미국의 배당 성장 주식으로 구성된 SCHD ETF의 24년 4분기 배당 지급 공시가 업데이트되었습니다. SCHD ETF의 24년 4분기 배당금은 주당 0.2645달러로서 직전 분기 대비 약 5.16% 증가, 전년 동일 분기 대비 약 6.91% 증가된 금액입니다. 배당금 배당락일은 12월 11일이며 배당금 실지급일은 12월 16일입니다. SCHD ETF는 배당 성장 ETF답게 지속적으로 배당금이 증가하고 있으며 2024년 한 해 동안 4번 지급된 배당금 총 합계는 SCHD ETF가 배당금 지급을 시작한 이후 역대 가장 많은 배당금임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SCHD ETF의 배당 수익률은 약 3.53%이며 최근 5년간 연평균 배당 성장률은 약 11.59%입니다. 감사합니다.